아내와 저녁을 먹으러 양정에 있는 영심이 족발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집은 워낙 유명한 집인데 저는 세 번째 체크인입니다. 인근 유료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갔습니다. 냉채 족발은 포장만 된다고 하셨습니다. 네 시쯤에 갔는데 손님이 많았고 포장해 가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오랜만에 먹어보는데 여전히 맛있었습니다. 이 집에 처음 온 아내도 맛있다고 했습니다. 부위에 따라 여러가지 맛이 납니다. 들깨가루가 들어간 시락국이 맛있었습니다. 여러가지 방식으로 족발을 먹어봅니다. 아주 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아내와 저녁을 먹으러 부산진구 초읍동에 있는 일품통돼지김치찌개 볶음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식당 앞에 전용 주차장이 있어서 이용하기에 편리했습니다. 네 시쯤에 갔는데 저희 뒤로 한 팀의 손님이 더 오셨습니다. 셀프 코너에서 반찬을 떠오면 됩니다. 새콤하고 맛있는 김치볶음이었습니다.
김치볶음을 더 넣고 완전히 비볐습니다. 여기에 반찬들까지 넣어서 비볐습니다. 이렇게 비빔밥을 만들어 먹으니 아주 맛있었습니다. 반찬을 더 담아왔습니다. 김가루만 넣어 먹던 아내도 이제 비빔밥을 만듭니다. 숭늉이 있다는 걸 이제야 알아서 뒤늦게 숭늉을 떠왔습니다. 뜨끈한 숭늉이 아주 좋았습니다. 정말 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아내와 저녁을 먹으러 가야공원 입구에 있는 양통촌국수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인근 골목에 주차를 하고 왔는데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브레이크 타임이 끝나진 않았지만 식사가 된다고 해서 자리에 앉았습니다. 국수 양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특히 소고기 국수는 샤브샤브처럼 조금씩 적셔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소고기 국수를 먼저 먹어본 아내가 달고 맛있다고 했습니다. 저도 먹어봤더니 아주 맛있었습니다.
왕좌를 이어받을 최후의 리더를 당신만으로 밝히게 됩니다.
보호하고 있습니다.
이미 배가 불렀지만 남은 국수를 넣습니다. 소고기도 아주 부드러웠습니다. 정말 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